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우아빠입니다. 제가 오늘 이 시간에 감정해 볼 분의 사주는 지난 시간에도 제가 감정을 해봤지만 지금 임종석 비서실장에 대해서 한번 사주 감정을 다시 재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께서 나름 좀 힘든 일이 있으신 것 같고, 또 제가 그 전에 추론할 때도 상당히 어렵고 힘들음 쪽으로 이렇게 간다. 그리고 동료들 문제로 인해서 상당히 좀 곤란한 일이 생길 것이다. 이렇게 제가 추론을 해놨고요. 그 역시도 저의 추론대로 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내년 한 봄 정도면은 사주상의 운로상 기운으로 본인 스스로가 좀 물러나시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사주 감정을 하면서 재감정을 하면서 제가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고요. 그리고 이분께서는 지금 부하 또 청와대 또 어떤 민정, 오늘 조국 수석도 같이 나와서 민정수석도 나와서 같이 이렇게 국회 운영위원회에 나와서 업무 보고를 하고 있는 모습도 봤고, 또 국회의원들에게 어떤 질타를 받으시는 모습도 봤고, 또 국민들께 송구하다라고 이렇게 죄송하다고 사과하는 모습도 봤는데, 사실 좀 청문회를 보면서 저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어떤 자신의 그런 자리에, 높은 자리에 있으신 분들은 거기에 대한 따르는 책임도 막중하다. 그리고 또 사퇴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한 분도 안 계셨고, 사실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오자병법의 저자 오기의 예전 그 고서를 보면 연저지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아랫사람들의 어떤 힘들고 어려움이 있으면 장수가 그 병사의 고름을 진짜 짜줘서 이렇게 병을 낫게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마음으로 이렇게 부하들을 대하고 좀 이렇게 손발을 맞춰 갔다라면 이 지경까지 왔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이분들이 봤을 때는 미꾸라지 한 마리가 흙탕물을 이렇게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선은 지금 이렇게 운영위에까지 나와서 업무 보고를 하고 국회의원들께 이렇게 질타를 받으시는 것 자체가 그 하시는 업무를 좀 등한시 소홀히 하셨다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랫사람 탓만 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예, 물론 그분께서 뭐 잘못하신 분도 있으시겠죠, 김태효라는 분이. 하지만 일단 그걸 관리, 감독해야 될 입장에서 그렇게 좀 얘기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좀 유감을 표하고요. 정말 그 장수가 부하의 엉덩이에 난 그 종기까지 빨아서 병을 치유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아랫사람들을 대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사태와 이런 상황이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예. 귀망천자는 불근이라. 사람이 천할 때, 높이 올라갔을 때도 천할 때를 잊지 말고, 정말 행동거지를 조심하게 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부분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벼는 익을수록 머리를 숙여야 된다라는 옛 어르신들 말씀이 틀린 부분이 하나도 없다라는 걸 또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일단 임종석 이분의 사주를 한번 간단하게 재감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제가 좀 오늘 몸살이 좀 와가지고, 예, 컨디션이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예, 사실 이런 사주 감정도요, 어떤 그 술사의 어떤 컨디션에도 좀 많이 좀 좌우된다라는 거를 좀 양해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네, 임종석이고요. 대통령 비서실장입니다. 53세고 1966년 4월 24일 양력으로 한번 감정을 해봤고요. 병오년, 임진월, 계축일, 신유시에 태어난 걸로 한번 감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대운수는 4세 대운이고요. 지금 정유대운으로 살고 있는데, 뭐 내년에는 이 무술대운으로 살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 사주의 기운은요, 우선은 뭐 좀 상당히 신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주의 기운은 신강하다. 뭐 어떤 외부 환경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멘탈이 강하다. 그리고 자신이 취하려고 했을 때 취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라든지, 예, 여러 가지 이런 기운들이 있습니다. 신강했을 때는. 이분은 그리고 잡기격입니다. 사주의 기운이 온갖 잡다한 기운이 들어가 있고요. 그러면서도 우선은 뭐 투관자가 없기 때문에 우선은 편관 정관격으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사주의 기운 자체는.
그리고 이분의 사주는 좀 뭐 이런 양인의 기운과 네, 간여지동, 그리고 백호, 괴강살의 기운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뭐 남의 말이라든지 자신의 어떤 뭐 자신이 옳다고 하는 소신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밀어붙이는 힘은 정말 대단하다. 예, 뭐 꺾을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게 뭐 좋게 얘기하면은 뭐 기백이다, 뭐 그리고 물러남이 없는 그 자신만의 어떤 그런 카리스마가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뭐 나쁘게 표현하자라면 뭐 정말 자기 뜻대로 자기 식대로만 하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강하다는 거. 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동료들 문제가 이렇게 또 불거져서 올라왔는데요. 이게 진축 파살입니다. 예. 이게 현충파의 범주 안에 들어가 있고요. 네, 또 오축 해살로 깨져 있고요. 그리고 올해 무술년입니다. 예, 무술년에 제가 올해 추론을 해놨지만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 이것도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제 동영상에 봉생철학관 치셔서 들어오시면 뭐 어떤 교수라는 분들도 다 뭐 그냥 이분께서는 그냥 뭐 괜찮으실 것이다, 뭐 올 내년 다 괜찮게 넘어갈 것이다, 이렇게 추론들을 해놓으셨는데, 예, 저는 그분들이 이렇게 추론해 놓으시기 전에 저는 힘들고 어려울 것이다 라고 제가 날짜까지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예, 한번 찾아보십시오. 제 동영상을. 그래서 제 추론 능력을 한번 평가해 주시면 되고요. 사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 사주를 이렇게 감정하는 것도요, 이 사람의 어떤 이런 값어치를 보는 거지만, 운동이든 사주 감정이든 바둑이든, 상당히 그 기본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본기에서 상당히 충실해야 되고요. 뭐 난해하게 힘들게 어렵게 막 이렇게 푸시고 틀리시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거는 뭐, 예, 바둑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운동 역시도 이렇게 쉽게 편안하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괜히 힘들게 어렵게 땀 빼가면서 아슬아슬하게, 예, 이렇게 경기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 그러면서 제가 한번 이 임종석 이분의 사주를 한번 감정을 하게 됐었고, 그리고 이분께서는 일단은 흘러가는 운로 자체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예, 54세. 이 운기도 상당히 안 좋고요. 네, 이게 또 정관의 기운이지만 정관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예, 또 편관의 기운이 같이 들어오고, 올해 같은 경우도 무술년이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서 이렇게 또 관의 기운이 이렇게 또 혼잡이 되는 상황에서 또 이런 간여지동 자신의 고집, 자신의 생각대로만 밀어붙이다가 낭패를 볼 수 있다. 예, 일단 사주상의 기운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은 뭐 올해 같은 경우도 진술충과, 네, 축술형으로 들어와 있고요. 상당히 이렇게 벌어질 것이다라는 것도 제가 그전 영상에 다 찍어서 올려놨습니다. 예, 그리고 내년에는 자리에서 물러나고요. 네, 내년에는 자리에서 물러나고, 또 앞으로의 운로가 썩 그렇게 좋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거. 네, 어차피 뭐 내년, 후년도 다 편관 7살. 네, 그리고 또 자축 합토가 되면서 또 자신을 치는 7살로 들어오고 편관 7살이라든지. 네, 그리고 내년 기해년 같은 경우도 진해 원진, 네, 또 동료들 문제, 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신이 그냥 먼저 결단을 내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조국 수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내년 운로가 상당히 안 좋고 힘듭니다. 예, 그래서 뭐 자유한국당에서는 그렇게 애걸복걸 하지 않아도, 예, 이분들은 내년에는 그냥 뭐 자연적으로 자신들이 나온다라는 거, 네, 그렇게 감정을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실 그렇습니다. 예. 어떤 이런 정관격으로 봤을 때는 좀 뭐 어떤 길상으로도 보지만, 네, 또 이렇게 정관이 이렇게, 정관, 편관이 이렇게 혼잡이 돼 있을 때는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예, 좀 길조가, 네, 좀 흉하게 흘러가고, 이분이 24세 때도 이런 어떤 상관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좀 어떤 투옥 생활도 하셨고요. 예, 징역 생활도 이렇게 하신 걸로 알고 있고, 예, 그리고 또 뭐 북한하고 이렇게 통화하는 모습도 봤고요. 북한 어떤 관계자 되시는 분하고, 그리고 어떤 이런 또 편관, 정관이 혼사, 이렇게 재해 기운이 이렇게 있으면은 좋은데, 예, 거기에 어떤 관살 혼잡이 된다든지 정관 편관이, 그리고 또 이런 상관의 기운을 만났을 때는 상당히, 예, 흉조로 흘러간다는 거를, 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사주 감정을 하게 됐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올해같이 이렇게 편관과 정관이 이렇게 같이 강한 기운으로 들어왔을 때는 정말 이런 말 그대로 정말 흉조를 당하게 되는 겁니다. 예. 흉조를 당하게 되고 안 좋은 일로 빨려 들어갈 수 있고, 그게 이제 동료들하고의 관계 문제에서부터 해갖고 전 영상에도 올려놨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요. 네, 요렇게 해서 한번 제가 간단하게, 예, 임종석 씨 이분의 사주를, 네, 내년에 어떻게 될지, 네, 한번 제가 감정해 봤습니다. 그리고 어떤 부하 직원들이나 아랫사람들 단속을 하지 못해서 이렇게 국회의원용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clears throat> 그 책임과 그 <clears throat> 어떤 그런 중요한 부분이 따라야 되는데, 예, 일단은 좀 자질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많이 부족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임종석 이분의 사주를 간단하게 감정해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